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마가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0.00022달러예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소통방에서는 8월 달에부터 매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 밈코인이기 때문에 대선이 걸려 있어서 미리 매집을 했어요. 지금 현재 투자금 4배 이상 됐습니다. 그러니까 엊그저께 3배였거든요. 그러니까 0.006이었었는데 이거 순식간에 일로 올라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계속 저한테 문자 주셨더라고요. 이거 지금 매수해도 되냐고. 결국 또 이렇게 됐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 며칠 만에 원래 0.0002로 여기에서 계속 횡보하다가 이거 또 튀어 올랐습니다. 자, 지금 대선까지 진짜 일주일도 안 남아서 완전 지금 막차를 탈 기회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8월 5일 이때부터 계속 매집을 했습니다. 자, 요거 잠깐 보시도록 할게요.
있는데 고점 찍고 나서 이제 빠지니까 이거 끝난 것 같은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고래들이 쓸어가는 이상 한 번의 펌핑은 크게 나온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 찍고 나서 이게 사실 좀 박살이 난 차트예요. 그러니까 이런 차트를 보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잘 생각을 안 하거든요. 이거 해먹고 나갔다라고 생각하는 차트인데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딱 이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최저점 라인에서 들어갔는데 지금 투자금 4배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지금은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매도 타점 대기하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 트럼프 트위터에 들어왔는데 Make America Great Again 이거 어제 또 강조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진짜 트럼프 당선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폴리마켓에서 원래 30% 격차 벌어졌었다가 이거 33%로 또 늘어났어요, 격차가. 자, 지금 정말 대선 11월 5일이니까 6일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되면은 트럼프 밈코인 다 터집니다. 지금 이미 돈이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9,900만 원이라서 1억이 코앞이에요. 이거 순식간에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자, 그 9월 달에 7천만 원대까지 빠졌다가 지금 9,900만 원이라서 1억이 코앞입니다. 돈은 이미 이쪽으로 다 들어와 있어요. 자, 일론 머스크가 펜실베니아에서 트럼프 지지 연설까지 했고요. 2시간 반 동안이나 했습니다. 잠깐 보실게요.
Well, welcome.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vote early, 빨리 투표하세요라고 돼 있죠. 그래서 트럼프를 완벽하게 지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이 사진을 본인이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5,300명이 조회수고요. 자, 일론 머스크가 의도가 지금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지금 트럼프 지지를 하러 연설을 하러 갔을 때 사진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도지 나와 있죠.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되고 그 코인 시장 완전히 그냥 불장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트럼프 당선이 되고 나서 트럼프 밈코인을 사면은 그거 한참 늦는 거예요. 그때 10배, 100배 비싸게 사야 돼요. 사시려면은 지금 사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일론 머스크 트위터 보니까 내가 왜 트럼프를 대통령으로 지지하는지 이해하려면 여기 프로필에서 딱 강조하고 있죠. 팔로워가 2억 명이에요. 자, 예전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언급해가지고 펌핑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 이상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100만 퍼센트가 한 방에 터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트럼프 추정이 되는 지갑 주소로 들어왔는데 트럼프는 본인의 밈코인을 막 가지고 있어요. 마가도 있고 트럼프 코인도 있고 되게 밈코인 여러 가지 있거든요. 이거 Fight MAGA 이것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한 개도 안 팔고 있어요. 계속 이제 매수만 해드리고 있고 단 한 개도 안 팔고 있어요. 자, 지금 이 마가코인 바이낸스 상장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거래가 되는 거래소가 맥시, 게이트아이, 후오비, 빙엑스, 비트마트 요 정도인데 바이낸스에 만약에 상장한다고 하면 상장빔 나오잖아요. 그리고 트럼프 당선됐다. 이거 두 개 겹치면은 그냥 수직으로 상승이다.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이미 비트코인이 9,900만 찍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사면은 점점 더 늦어지게 돼요. 선점을 하시려면 지금 사셔야 되는 거고요. 이 마가코인 지금 그러면 바닥에서 4배 올랐으면 늦은 거 아닐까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는 제가 차트를 확대를 해서 보여드린 거고 지금 요 자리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여기서 8월 달에 이때 잡아가지고 4배 된 건데 마가코인은 여기까지 급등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한 방에 터져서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분명히 이 가격을 찍었었던 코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차 제대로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5933-3168로 트럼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구매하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이 마가는 종류가 되게 많아서 100개가 넘어요. 그리고 우리 유튜브 채널에도 많은 팀원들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이 마가코인을 사시려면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 대선은요, 이거 매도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대선은 이렇게 쉽게 잘 움직이지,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자, 이때도 보시면 이렇게 펌핑 나왔다가 이거 윗꼬리 달고 바로 빠졌죠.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매도 타점을 완벽하게 잡을 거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건데, 이 대선은 이렇게 좀 우상향을 하는 막 이런 게 아니에요. 한 방에 그냥 수직으로 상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잡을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아무리 펌핑이 나왔다라고 해도 내가 매도를 못하면 그 돈이 되는 게 아니죠. 매도 타점 완벽하게 좀 잡아가고 싶다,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010-5933-3168로 트럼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드릴 건데, 대선 진짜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지금 연락이 터지고 있어서 문자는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되세요. 감사합니다.